저기 누구세요?
이 박스는 뭐예요?
박스 종욱이 짐들이. 어? 뭐지 이거? 이상하다. 반지를 내가 받았나?
어?
이사 갔대요.
시그니엘로 갔다 와서 후회하세요?
아니요. 계약 기간도 안 끝났는데 벌써 이사 갔다고.
문자 뭐라고 왔어요?
아니 미쳤나봐요.
누구한테 온 거예요?
종욱이인데 빌려간 30만 원을 갚아달래요.
셋이 나가서 중간중간 찍고 올까요?
30만 원으로 뭐 하셨어요?
아, 30만 원 안 빌렸다고요.
종욱님한테 30만 원 빌려갔다고.
전 뭐 돈 빌려주면 안 받을 생각으로 주기 때문에. 사실 받잖아요? 제가 쏩니다.
지금 가서 좀 빨리 달라고.
30만 원 내놔. 오늘 30만 원 받으면 내가 밥 사기로 했거든. 전혀 모르는 것 같은데. 아유.
모르세요 하는데요, 모르세요?
마라탕에 땅콩 소스 빼면 맛있다는데 땅콩 소스 살찌잖아. 당장 빼버려. 이 소시오패스 같은 새끼.
교수님, 안에 계신 거 다 압니다. 예? 문 열어. 30만 원. 30만 원 갚으라고. 30만 원. 다 알아. 야. 30만 원 갚으라고.
밖에 누구 온 거 같은데.
30만 원. 다 알아. 야.
종욱이 돈 받으러 온 거 아니에요?
아, 그놈의 돈은.
아이 정말. 안에 있을 줄 알았어.
아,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찾으시면 안 돼요.
아니 돈 받으러 왔다 할까요?
저희 가세요. 가시라고.
에?
저리 가시라고요. 아우, 진짜 이렇게 무서워.
아 진짜.
아, 저리 가시라고요. 저리 가, 저리 가.
아유 돈 좀. 지금 좋네. 야.
집에 있는데.
응, 맞아.
저 어디 있을까?
인스타는 아직 차단이라고 할 수도 있잖아.
짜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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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짝 쿵짝짝
그럼 아니다. 인스타로 하자. 차단 풀었다고 그냥 확정 지어버려.
아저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된다고요.
짜라란.
나가세요 빨리. 나가세요. 저리 가세요.
그럼 이거를 내 인스타 아이디 로그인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가세요 빨리.
무슨 소리가 들려.
이름은 안 바꿔도 돼요?
무슨 소리가 들려. 무슨 소리가 들리네.
그 인스타 닉네임. 아이디.
좋아.
아니, 안 된다고.
이거 이렇게 좋아.
너무.
이거 당근하면 되겠는데?
그걸로 되겠어요?
아, 나가세요. 아, 이거 안 돼, 안 돼.
내일 또 옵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내 신발. 내 신발을
그 다음에는 좀 멀리서 홍채를 걸고 멀리서 여기 앉아서
또 옵니다 내일. 에?
아, 개빡쳐요.
언제 갚으실 거예요, 그거?
네.
저는 빚진 적이 없다니까요. 다른 여자랑 헷갈린 거 아닐까요? 그럴 수도 있어.
홍채님도 다른 남자랑 헷갈린 거 아니에요?
무슨 소리예요. 저는 일편단심인 사람이에요. 지금은 아니지만. 지금은 비어있어요. 모집하고 있어요.
지원 자격 어떻게 되는?
지원 자격이요? <laughs> 사람이면 돼요. 신났네.
이거라도 팔아서 갚으시면 되잖아요.
갈게요. 생각 좀 해볼게요. 알러지 있는 애가 맨날 맨손이니까.
이게 내 마음이야.
아, 근데 이거 너무 비싼데.
에이. 나 너 대학 붙었을 때부터 생각했던 거야. 무슨 생각이야?
나 30만 원.
응? 왜? 어디다 쓰게?
꼭 써야 되는 데가 있어.
알았어, 빌려줄게. 갚아야 돼, 갚아야 돼, 갚아야 돼.
아까 홍채가 어디서 하고 있었지?
이사 가야 돼.
여기서 하고 있었나?
왜?
나 한마디만 해도 돼?
어.
네가 누구랑 만나는지는 상관없는데 나 몰래 사귀지만 마.
어. 근데 왜?
기분 더럽잖아. 여자한테 밤마다 연락 오는 거 아무 사이 아니라고 사람 이상한 취급하더니 결국 내 촉이 맞았단 거 인정하기 쪽팔려서 몰래 사귀고 병신들처럼. 그러지 말라고.
아니, 모른 척 하라며. 그래서 모른 척 했잖아.
모른 척해!
아, 지금 네가 이렇게 화내고 있잖아. 어? 나 뭐 어떡하라고.
30만 원 안 갚아도 된다고 했으면 좋겠어요.
마지막을 좀 세쳐주고 여기서 이렇게 해도 되고.
다이슨 에어랩 사가지고 돈 없어요.
술을 왜 이렇게 많이 자셨어요?
제가 받으려고 노력했는데 홍채한테 안 통하네. 통하네. <laughs> 많이. 갚아야 돼.